안녕하십니까. 광주시의회 의원 이주훈입니다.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제사천칠십이 호 광주시 지역아동센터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제정 조례안은 아동복지법에 따라 지역사회 아동의 보호와 건전한 인격 발달 및 정서 함양을 위하여 설치한 지역아동센터의 운영 및 지원에 관하여 필요한 내용을 규정하는 사항으로 안 제이 조의 지역아동센터에 대한 정의를 통해 용어와 의미와 내용을 명확히 규정하였으며, 안 제삼 조부터 안 제육 조까지는 지역아동센터 우선이용 대상자를 명시하여 취약계층을 보다 안정적으로 보호하고 아동의 권리 보장과 건강 증진 등에 관한 시장의 사업 추진 및 책무를 규정하는 내용입니다. 안 제칠 조는 지역아동센터 관련 정책 수립 등 자문을 위한 광주시 지역아동센터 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대한 내용이며, 안 제팔 조에는 아동 및 보호자의 화합과 종사자의 격려를 위한 광주시 지역아동센터의 날 지정 및 운영에 대한 근거 규정을 명시하였습니다. 지역아동센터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시장의 지도 감독에 관하여 안 제구 조에 규정하였으며, 안 제십 조는 지역아동센터 운영 및 지원에 기여하거나 모범적인 자에 대한 포상 규정입니다. 기타 조례안에 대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 의원이 제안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심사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